코스모화학은 향후에 니켈 사천 톤에 코발트 이천 톤, 리튬 천 톤으로 총 칠천 톤의 폐배터리 사이클 생산 능력을 갖출 예정이라고 하더라고요. 최근 가격을 기준으로 하게 되면 약 삼천억 원 규모의 추가 매출이 가능한 수준이라고 시장에서 예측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 차 폐배터리 증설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가동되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지금 니켈 같은 경우에는 내년 상반기 내에 완료가 돼서 시운전을 목표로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니켈은 이천 톤 정도가 내년도에 완성이 될 것입니다. 나머지 이천 톤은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연말까지 완공이 될 예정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천이십사 년도부터는 사천 톤 전체 규모가 가동이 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회사인 코스모 신소재 전구체 투자가 완료가 되면 폐배터리 리사이클부터 전구체, 그리고 양극재 생산이라는 수직 계열화를 통해서 수익성이 극대화를 목표로 하고 있잖아요. 코스모 신소재 전구체 투자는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 시점에서 완성이 되는 걸까요?
저희 캐파하고 비슷한 시기에 완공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폐배터리 라인이 내년도 상반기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비슷한 시기쯤에 신소재 전구체 라인도 일 차 투자가 완공이 될 예정입니다.
코스모화학 주력 사업인 이산화티타늄 사업부는 크로노스, 사랑 오이엠 생산 계약을 논의 중인 걸로 알고 있어요. 크로노스는 아나타 제형을 생산 중인 캐나다 공장을 환경처리 비용 절감 등의 이유로 폐쇄할 예정이라서 코스모화학에 기술 이전 및 생산을 맡길 계획이라고 하던데 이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알 수 있을까요?
네, 그 부분은 작년 말쯤에 제안이 들어온 상태고요. 그래서 저희 쪽으로 내부적으로 검토를 마치고 지금 상반기에는 생산을 위한 그런 각종 인증들을 취득을 완료를 했고 하반기부터는 실질적인 제품 생산을 위한 테스트를 지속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목표는 일단 내년도 상반기까지는 제품 생산 개발을 완료를 하고 하반기부터는 매출을 시작하는 걸로 지금 목표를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부터는 코스모화학이 기존 안료용 이산화티타늄보다 고단가인 특수용 이산화티타늄 매출 비중이 증가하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제품 믹스 개선을 통해서 매출 상승이 있을 것이라고 시장에서 보는 것 같더라고요.
네, 방금 말씀드린 크로노스하고 개발하고 있는 제품들이 다 특수용 제품들입니다. 그래서 안료용보다는 훨씬 고단가의 고수익 시장이고요. 그래서 그 제품 개발이 완료가 되고 크로노스에서 오이엠이 시작되면 크로노스에서 총 요구하는 물량은 대략 저희 전체 캐파의 한 절반 정도인 일만 오천 톤 정도를 지금 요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크로노스 쪽으로 일만 오천 톤 정도를 납품하게 되면 전체 물량에서는 지금 기존에 하고 있는 특수용까지 합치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수준까지 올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만큼 현재 안료 시장으로 판매되고 있는 칠십 퍼센트의 제품들은 줄어들어서 대략 이십 퍼센트 정도 내외로 줄어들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존 안료용 이산화티타늄이랑 특수용 이산화티타늄은 에이에스피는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 건지 알 수 있을까요?
단가는 시장별로 굉장히 달라요. 굉장히 고단가인 경우에는 거의 오백 퍼센트 이상 가격이 높은 시장도 있어요. 물량에 따라 차이가 다르겠지만 기본적으로 대략 단가 차이는 최소 십 퍼센트 이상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날 수 있는 시장입니다.
폐배터리 리사이클링 사업 원재료는 폐배터리 스크랩이잖아요. 그래서 폐배터리 관련 주요 경쟁 업체들의 투자 증가가 이루어지고 있음에 따라서 원재료인 폐배터리 스크랩의 안정적인 사전 확보가 중요한 상황이잖아요. 폐배터리 스크랩 확보는 원활하게 잘 될 수 있는 상황인가요?
스크랩 같은 경우에는 현재 전기차에서 늘어나는 부분은 앞으로 향후 한 오에서 육 년 뒤나 돼야 시장이 폭발적으로 늘어날 시기가 될 것입니다. 그 전까지는 결국에는 현재 도시광산이라 불리는 소형 배터리 가전에서 나온 배터리나 아니면 불량 배터리 이쪽에서 원료들을 충당할 예정인데요. 그래서 저희는 그 전까지는 그쪽 시장을 중점적으로 확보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폐배터리들을 수거를 해서 전처리하는 회사들로부터 공격적으로 확보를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향후에 이 차 전지 전기차에서 나오는 물량들은 결국엔 향후 오에서 육 년 뒤 시점이 될 때까지 저희는 전처리 사업이라든지 폐배터리를 직접 수거해서 방전 실험을 하고 파쇄해서 원료들을 생산해내는 그런 전처리 사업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향후 이에서 삼 년 뒤에는 전처리 사업까지 준비해서 전기차에서 나온 물량들을 확보하기 위한 준비를 할 예정입니다.
일 분기 기준으로 매출 비중 보니까 이산화티타늄 이십이 퍼센트로 황산코발트 십사 퍼센트로 코스모 신소재 매출 육십 퍼센트, 코스모 촉매 매출 한 일 점 구 퍼센트더라고요. 매출처별로 다를 것 같지만 매출 비중별 영업이익 순서를 알 수 있을까요?
일단은 저희 화학만의 사업으로 보면은 결국 이산화 티타늄과 황산코발트 사업인데요. 이산 티타늄하고 황산코발트 같은 경우에는 사실 경기에 따라서 굉장히 차이가 많이 크게 나는 사업들이고 평균적으로 저희는 사에서 오 퍼센트 정도 마진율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신소재 같은 경우에는 여기도 어차피 다 제조 산업이기 때문에 대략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내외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앞으로 이산화 티타늄 같은 경우에는 그런 특수용 매출 비중이 앞으로 늘어나게 되면 향후 십 퍼센트 이상의 마진율이 확보가 될 예정입니다. 황산코발트도 폐배터리 사업이 추가가 되면 마진율이 크게 올라갈 예정입니다.
코스모 신소재가 미국의 사업장 진출을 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되면 같이 진출하는 형태가 될 것 같기도 해요. 코스모 화학 같은 경우에 폐배터리 해외 진출 계획이 있는지 알 수 있을까요?
일단 당장은 저희가 계획하고 있는 건 없습니다. 저희도 지금 국내에 공장을 짓는 데 역량을 투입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당장 검토를 해서 진행하고 있는 상황은 없어요. 그렇지만 말씀하신 것처럼 신소재 쪽에서 미국 진출에 대한 의지가 강하기 때문에 신소재 양극재 공장이 미국에 진출하게 되면 저희 쪽도 어떤 기회가 생기지 않을까 기대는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상반기 코발트 가격 급등으로 판가 상승 효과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 매출액 한 육천칠백억에 영업이익 오백팔십억 정도로 시장에서 전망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올해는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 알 수 있을까요?
사실 상반기까지만 해도 전망 이상으로 실적이 나오기를 기대를 했었어요. 삼 분기부터는 어떻게 보면 경기 변동이 심하게 이뤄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산화 티타늄 사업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더 경기에 굉장히 민감한 사업이에요. 안료시장 자체가 그렇거든요. 그래서 지금 삼 분기부터는 사실 그런 경기가 실질적으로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환율도 고환율로 유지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저희가 많은 구매 원료들에 대한 환율 평가 등이 반영이 돼서 삼 분기 실적은 저조한 편입니다. 반면에 사 분기 같은 경우에는 이 차 전지 쪽은 가격이 하락세가 멈췄고 다시 반등하는 분위기가 있기 때문에 이 차 전지 쪽 실적은 사 분기부터는 좀 더 개선이 될 예정입니다. 이산화 티타늄은 하반기에 실적 조정이나 이런 부분이 반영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애초에 상반기 때 예측했던 매출액 같은 경우에는 사실 큰 차질이 없을 것으로 보고 있지만 손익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조정이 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결 기준으로 보면 신소재의 실적은 그래도 견고하게 하반기까지 진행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회사의 장단기적인 모멘텀을 말씀해 줄 수 있으실까요?
일단은 이산화 티타늄 쪽의 특수용 개발이 완성이 돼서 크로노스로 납품하게 되면 일단 이산화 티타늄 쪽에서는 앞으로는 이런 경기 변동에 크게 흔들리지 않고 굉장히 고수익 시장에서 큰 이익률을 남길 수 있게끔 사업부가 개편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차 전지 쪽은 황산 코발트 외에 폐배터리 리사이클링 사업들이 지금 현재 일 차, 이 차까지 투자가 지금 진행 중인데요. 추가적으로 지금 회사에서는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추가적인 증설에 대한 부분도 검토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폐배터리 쪽은 계속적으로 커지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요하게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무슨 일이시죠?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